아이언 이하를 위하여! 건배 건배. 뭐야 또 내가 맞아? 아니 이걸 왜 내가 맞아? 에코 내가 죽였어! <laughs> 아니 이걸 내가 맞네. 에코 내가 죽였어. <laughs> 어 맞아, 내가 죽였어. 이번엔 당신이 맞아 죽은 거야. 난 죄 없어. <laughs> 이번에 에코가 날 죽인 거야. <laughs> 안녕하세요. 나양이 연우님 오타죠? 안녕, 안녕하세요. <laughs> 애들 가르치는 선생님이라고 하셨었나? 선생님인데 왜 오타를 내고 그래? 생각해보니까 웃기잖아. 괜찮아, 국어 선생님만 아니면 돼. 아 맞다, 롤 선생님이라 그랬지? <laughs> 좋은 거 가르치고 계시네. 실수인 척 욕하기 막 이런 거. <laughs> 여긴 방장 외에 전부 애들이 다 귀엽다고 귀엽다고 애들이라고. 이거는 피했고 이건 피했고 이것도 피했다. 이야, 나 무빙 많이 늘었다. <laughs> 야, 나 무빙 많이 늘지 않았냐? <laughs> 봤냐? <laughs> 아이 그래도 오자마자 시참하냐고 물어보면 기분 나빠짐. 시참방인데? <laughs> 시참방인데 시참 물어보는 걸 기분 나빠한다고? 아니 근데 도대체 님들은 어떤 방에서 어떤 삶을 살고 있길래 스트리머가 불쾌해하는 거부터 걱정을 해? 방송 보러 와주면 thank you지. 팔로우 했다가 끊었다고 뱀먹고 시참방에 시참 물어봤다고 <laughs> 불편해하고 <laughs> 어떤 삶을 살아온 건가? 조금 지켜봤다가 애들이 올 것 같을 때 궁을 딱 나도 아무무에게 어디 갔어? 그랩을 징크스 살렸고 그 다음에 사이온 오 번 눌러, 오 번! 오 번 눌러! 더 쉴드 쉴드! 그리고 그랩! 됐어 됐어 됐어. 좋았다. 방금 원딜, 원딜 지키는데 일조를 했고 나는 죽었어. 카사딘을 잡는다 내가! 그랩! 아! 숨! 내가 카사딘의 그랩을 내가 빡! 아 점멸 그랩 간지났다. 아 좀 취해버려. 멈추는 거 그랩. <laughs> 나 내가 기쁘면 된 거 아니야? 자기 전에 생각나고 기분 좋고 막 그러면 된 거지. 파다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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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다닥. 와, 포탑 깨고 죽었어. 파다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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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다닥. 왜 하필이면 푸다닥이냐고? 뭐 똑같은데 왜? 푸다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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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푸다닥. Pentakill 했네. 결국은 했어. 징크스 선생님 펜타 했으니까 올려드리겠습니다. 승급 축하드립니다. 알지. 그 나도 그래서 지금 징크스 살리는데 집중을 하고 있잖아. 아, 나도 나도 그 정도는 알아. <laughs> 나 무시하냐? <laughs> 혼자 찔려가지고 뜨끔해가지고 넌 안다고. <laughs> 오케이. 징크스를 지켜야 돼.
됐고. 여기 펜타 여기 있습니다! 시체 보고 펜타래. <laughs> 아니, 아니요. 아, 시체였어? 아, 시체였냐? 아, 나 또 펜타 갖다 드리는 건 줄 알았더니 아니었어? 아, Q 왜 이렇게 못 맞춰놔. 어디 갔어? 야, 화면. <laughs> 나 왜 화면 자꾸 없어지니? <laughs> 와! <laughs> 이거거든, 이거거든! 아, 우리 또 아저씨들이 또 뉴비 할는 거 엄청 좋아해. <laughs> 우리 팀이 처만데 웃긴 것도 간만이네. <laughs> 힐먹제, 힐먹제. <laughs> 좋아! 바로 이거야! 내가 원하던 플레이야. <laughs> 잘하고 있어. 안 먹어도 될 체력인데.
아, 먹자고 하셔서.
<laughs> 카타리나다! 카타리나가 온다! 도망쳐야 돼! 아!
아, 확실히 거드가 안 나오니까 너무 약하다.
아! 살았다! This is the karma! 에!
죄송합니다.
뭘 죄송해. 우리 방 참 그거 그 얘기를 안 했구나. 사과 금지. 내가 못하는 걸로 사과를 하면 안 돼. 뻔뻔해야지.
근데요,
알바노! <laughs> 님들이 사과를 하잖아? 그럼 나 방송을 못해. 나는 그러면 처음부터 끝까지 사과하면서 방송해야 돼.
물론 마이크
내가 뭐 이 정도면 페이커지. <laughs> 그거 페이커는 건드리면 안 된다.
오.
페이커는 건드리면 안 된다. 싫어요?
강도 조금만 높여놔야겠다.
싫어요? 그렇다면 내가 노래를 부를 시간이 또 돌아왔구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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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크 테스트, 마이크 테스트.
아, 에반데.
꼬마 세트님이 저희 팀으로 올 때까지 제가 노래 한 곡 뽑아드려. <laughs> 노래 한 소절 시작도 안 했어, 오빠.
저,
아이언이아를 위하여! 건배, 건배, 건배. 아이언이야! <laughs> 아이언이야! 아, 이럴 때 재밌다. 아, 깜짝이야!
어, 이,
뭐야! <laughs> 뭐야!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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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. 뭐, 빛의 속도로 날아왔는데, 뭐가? 왜요? 좀 맞아달라고? 좀 일찍 얘기하지. 게임 시작한 지 십오 분이 돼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.
이거
안 맞을 거를 그냥 괜히 맞은 것 같은데, 나? 방금? 제가 잘못했어요. <laughs> 맞지 말아주세요. <laughs>
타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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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워 치면 이깁니다. 억제기 뭐야?
비켜, 이즈리얼! <laughs> 꺼져! <laughs> 저이씨. 비키라고! <laughs> 오, 유미. 뭐야, 이즈리얼! <laughs> 아, 왜 안 맞아, 내 하트! 아! <laughs> 이거 하나 주워 먹으러 갔다 몇 개를 밟는 거야?
왜 다, 저 먹으러 가는 거 아니에요?
네.
먹으러 갈라다가 먹으러 가는 거 아니에요. 그래서 네 하고 돌아섰는데 이미 늦었어. 안 돼! 어, 살았네.
이거, 이거 먹어야죠, 알리. 알리. 아이고, 갔다.
<laughs> 나 힐 먹으라고 핑 찍은 거였구나.
네.
아, 나 총공격이라 그래서 싸워야 되는데 왜 뒤로 빠져 가서 죽기라도 해 이건 줄 알고 망설이고 있었어. 지지, 오늘도 놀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우리는 내일 아침 아홉 시 삼십 분에 또 방송이 있어요. 오늘 하루도 잘 보내고 오늘 날씨 추우니까 따뜻하게 껴입고 안녕히 가세요. 내일 보자. 제발.